안녕하십니까. 검단신도시 하나부동산입니다. 지금 보시고 계신 영상은 불로대광로제비앙 공사 현장입니다. 수도권 비규제 전매 가능합니다. 검단구청 앞으로 들어올 검단구청 인근이고 호수공원 대형시립도서관 종합병원 상업부지 인천 1, 2호선 W역세권 103역사 가까운 불로대광로제비앙 공사 현장을 보고 계십니다. 2022년 2월 입주 목표로 지금 한창 열심히 공사 중인 모습입니다. 계약금 1,500만원의 중도금 무이자입니다. 불로대광로제비앙 전매가 가능한 불로대광로제비앙입니다. 신도시 2단계 공사 현장을 보고 계시고요. 바로 인근에 있는 불로대강 전매 가능한 불로대광 로제비앙을 소개할까 합니다. 정부의 규제가 강화될수록 투자, 실수요자 숨은 보물 찾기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수도권 비규제 지역 6억 이하, 요즘 최고 인기입니다. 수도권 비규제 지역 6억 이하. 거기에 분양권 전매가 가능하다면 그 가치는 더욱 높아집니다. 3월 13일부터 거래계약부터는 투기과열지구 조정대상지역 3억 이상, 비규제 지역 6억 이상은 자금 도달 계획서를 30일에 관할구청에 제출해야 됩니다. 미행시 과태료, 또 소유권 이전에 필요한 부동산 실거래 신고 필증을 발급을 안 해줍니다. 그러니까 정부가 규제, 지역 내 9억 초과 주택담보대출을 강화하고 있고, 또 지금 신종 코로나 확산과 특히 자금조달 계획서, 이 자금조달 계획서의 이력은 대단합니다. 그래서 아마 15억 이상, 서울의 지금 고가 아파트 15억 이상 아파트는 거래도 감소되고 있고 하락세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 실수요자들은 더욱더 수도권 비규제 지역 6억 이하 아파트를 찾는 이유고, 3년에서 5년 내다보시면 교통 일자리, 검단신도시 지금 교통 광역교통망 계획이 많이 추진되고 있죠. 거기다 이제 이번에 법원검찰청도 국회를 통과했고, 획기적으로 변하는 지역들에 관심이 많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 중에 전매 가능한 아직 알려지지 않은 숨은 불로대광로제비앙 계약금 1,500, 그리고 프리미엄이 아직 적습니다. 아직. 그리고 중도금 무이자, 계약금도 5%만 됐습니다. 1,500만원.
불로대광로제비앙의 입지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불로대광로제비앙은 여기입니다. 556 여기가 지금 1단계입니다. 1단계 검단신도시 1단계 계양역에서 오는 101역사, 102역사, 103역사, 103역사에 한 15분, 20분 정도 거리입니다. 여기가 중심 상업지구입니다. 검단신도시 1단계는 아마 계양천에는 수변공원, 자연으로 따지면 수변공원이 있다면, 여기가 법원검찰청 부지죠. 수변공원이 있다면 검단신도시 2단계는 공원을 많이 조성합니다. 이 공원으로 해서 이렇게 다 연결이 됩니다. 공원을 많이 조성하고, 아무래도 교통계획, 먼저 이제 이 103역사는 2014년, 2025년, 24년 말부터 25년에 이제 개통 예정이지만, 독정역에서 103역사로 지나가서 불로지구까지는 예타 지금 진행 중입니다. 예타가 통과될 가능성이 높고요. 이것도 이제 일산까지 넘어가는 건 사타 진행 중인데, 여기도 예타와 같이 해서 하면 조기 착공이 가능합니다. 그럼 더블 역세권, 혹시나 이제 GTX가 지나가면 여기든 여기든 101역사든 지나가게 되면 큰 호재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 중에서도 지금 맨 먼저 독정역에서 오는 103역사까지 오고 불로지구까지 오는 예타 선정이 돼서 통과될 가능성이 높은 요 광역교통망 계획이 있고요. 그러면 더블 역세권입니다. 현재. 그러면 그것도 검단 신도시가 다 입주하고 7만 5천 가구가 다 입주하고 기존에 있는 택지지구에 있는 원당, 불로, 당하, 마전, 검단, 오류, 왕길 하면 아마 검단구로 승격할 가능성이 매우 높죠. 그러면 여기 검단구청 부지일 겁니다. 아마 여기가 검단구청 부지일 거고, 여기가 호수공원입니다. 상업지 바로 옆에 여기가 이제 시립도서관 3600평 시립도서관 부지이고 종합병원 부지고 2단계 종합부지. 그리고 이제 여기가 236대 1, 231대 1 대광로제비앙 인근입니다. A23, A18. 여기가 이제 금강 펜테리움이 이제 분양할 예정이고 제일 풍경채입니다. 여기는. 그리고 여기 백이역사 앞에 대형 칸타빌과 제일풍경 여기도 220대 1 가량 돼서 건설사들이 입찰에 뛰어들었죠. 요번에 이제 3월 17일 날 AB20과 AB21, 2가 3월 17일 날에 이제 입찰이 들어갑니다. 아마 역대 최고로 낙찰돼서 아마 공급 지금 건설사들이 많은 많은 군침을 흘리고 있는 검단 신도시 2단계입니다. 그래도 뭐니뭐니 해도 3년 전매 제한입니다. 모든 필지들이 3년 전매 제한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불로 대광로제비앙 검단 신도시의 혜택을 누리는 바로 인근입니다. 검단 신도시 인근. 여기도 지금 대광로제비앙 바로 옆에 여기도 5월달 AA19하고 AA25 여기는 이제 5월달에 분양할 예정입니다. 여기 대광로제비앙 바로 앞 유지하고, 분양할 예정이 아니고 입찰이 들어갈 예정입니다. 5월달에. 그래서 입지가 대광로제비앙이 입지가 괜찮습니다. 자금 부담이 크지 않고 1,500만원에 아직 저렴한 피로 556세대 대광로제비앙의 입지입니다. 검단구청 부지도 가까이 있고 호수공원, 대형 시립도서관 종합부지, 인천 1, 2호선 더블 역세권 예타 중이고요. 대광 로제비앙의 입지였고요. 556세대, 요건 이제 조감도인데요. 556세대고 61부터 26평부터 31평, 34평, 34평은 좀 귀합니다. 지금 현재 26평하고 31평. 예, 지금 프리미엄이 좀 아직 저렴한 프리미엄이 있습니다. 인근에 있는 부동산에 전화하시면 자세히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검단 신도시에 아직 알려지지 않은 숨은 불로 대광 로제비앙에 대해서 한번 소개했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